청취자 노래자랑 일관왕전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세 번째 참가자예요. 전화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.
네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?
네. 반갑습니다.
자, 어디 사시는 누구십니까?
아, <laughs> 저 구미에 사는 여기 케이제이와이 탑스타 팬입니다.
<laughs>
탑스타님.
네, 우리 탑스타님.
탑스타님 왜 부끄러워하세요?
어서 오세요.
어, 오랜만에 전화해가지고
그러니까 우리 구미 큰손, 우리
예.
큰 손은 아니고.
탑스타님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니, 또 작은 손보다는 큰 손이 나으니까.
큰손, 큰손.
예. 어떻게 탑스타님, 또 오늘 탑스타님이 응원군단을 많이 또 이렇게 모시고 오셔가지고,
네. 네.
와, 가득해요.
아우, 그러니까요.
음.
뭐 오늘 뭐 하고 싶으신 말씀 없으십니까?
어, 우리 김중연구소는 항상 단합이 잘 되고, 우리 김중연 소장님도 이번에 불타는 트롯맨 나가셔가지고 탑 되셨잖아요, 그죠?
네.
아, 예, 예, 예.
그렇죠. 아.
그래가지고 보람이 있습니다.
아, 진짜 보람 있으시겠다, 그쵸?
우리 연구, 예, 연구원들 모두 다 건강하고, <laughs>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?
음.
<laughs>
아, 이 정도면은 많이 하신 거예요.
<laughs> 긴장되셔가지고.
저희가, 어, 급으로 이렇게 질문을 드렸는데도
예.
네.
사실 그 연예인들도 어디 수상소감 같은 거 있잖아요.
네.
그런 거 다 미리 사실은 이제 작성해가지고 준비돼서 사실 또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이 바로 탑스타님이 하신다는 거는 대단하신, 대단하신 거예요, 탑스타님.
네. 아우, 맞아요.
그럼요.
예.
리얼이에요, 리얼.
탑스타님, 그거 아시죠?
예.
저도 그 중현 씨를 위해서, 예, 한 백 원 정도 썼습니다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번에 문자, 그죠? 문자 일, 일 번이었잖아요, 그죠?
<laughs> 그러니까요. 아니, 근데 중현 씨가 또 활약을 또 멋지게 해줘가지고 저도 이제 보면서 되게,
음. 네.
음.
되게 즐겁더라고요, 정말.
진짜
예.
맞아요.
이제는 우리가 가족이 돼버렸기 때문에
음.
네.
아우, 이렇게 좀 반가운 분들 나오면은 더 응원을 하게 되잖아요, 솔직히.
네. 맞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, 네. 또 그만큼 오랜만에 또 탑스타님 만나니까 더 행복하고요.
<laughs> 저도요.
예. 그동안 어떻게 좀, 어떻게 지내셨어요?
진짜 그때 제가 여기 즐거운 오후에 노래자랑 나왔는 게 시월 달인가 그랬거든요.
네.
시월, 시월 달 십일월 작년.
시월 달. 맞네. 십일월 달
네,
얼마
맞네요.
네, 네.
안 되는 것 같은데 벌써 오, 육 개월이 지났더라고요.
<gasps> 그렇게 시간이 흘렀어요?
와, 오 개월이 됐어요, 벌써.
탑스타님?
그리고 또 제가 작년에
아우, 네.
네.
충북에, 충북 그 라디오 방송에 갔을 때가 사월
네.
음.
십구일이었거든요.
와, 날짜도 기억하시는구나.
생활, 우리 소장님 생활연 나올 때.
네네.
거의 지금 일 년 됐거든요.
어, 벌써 또 일 년이
그러네요. 와.
세월이 너무 빠른데 다행히 이제 좋아하는 우리 김중현 가수님 응원하면서 또 즐거운 오후 라디오도 들으면서 즐겁게 잘 보냈습니다.
됐구나. 그러게요. 네.
<laughs>
아우, 참.
저는 그 연구소 분들 이렇게 보면
네.
음.
세월이 다 멈춰 있는 분들 같아.
그러니까 이 세월의 흐름을
아.
<laughs>
갖다가 있게, 있고, 있게 하면서 즐겁게 하니까 이게 좋은 거죠.
네. 늘 소녀. 네, 소녀, 소녀.
네. 다 소녀들 맞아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 예쁘시고 마음도 이쁘고 착해요.
너무 멋지세요. 음, 맞아요.
음.
<laughs>
음.
다 그게 느껴져요.
<laughs> 왜 크게 그렇게 <laughs>
말씀, 말씀하신, 근데 이제 말씀해놓고 약간 좀 멋쓰게 하시게, 예.
아, 제, 저는 좀 안 착한 것 같아가지고. <laughs>
아유, 아유, 누구보다 소녀 감성을 가지고 계신 분이 우리 탑스타님이신데.
아니에요. 아니에요. 예. 그라모, 그라모.
양면성이 있어가지고.
양면성.
<laughs> 꼭 하는 게 있거든요.
<laughs>
원래 사람이라는 게 다 그런 거죠, 뭐. 예.
<laughs> 언제 그 다른 좀 양면성의 다른 부분이 언제 좀 툭 튀어나오세요?
그러니까 이게 보통 사람들은 자기 스타일이 있잖아요.
네.
네네.
나는 사실 외모, 외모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별로 민감하지 않은데
네.
음.
내가 하는 일이라든지 뭐 자, 자기만의 그 자존심 같은 거 있잖아요, 그죠?
네. 있죠, 있죠.
있죠.
그런 거를 건드리면은 이제 나오겠죠.
아, 다 똑같아요,
아.
다른 거는 뭐, 뭐 외모 같은 거 니 살쪘다 이런 건 안 괜찮, 괜찮은데
탑스타님. 예.
음.
네.
원래 궁금하기 때문에. <laughs>
아이.
그런 거에 대해서는 허용치가 좀 그래도 내가 큰데.
<laughs> 네, 어느 정도 이제
네, 내가 알기, 내 자신을 알기 때문에
응.
단련이 된 거죠, 단련.
<laughs>
그런 건 괜찮은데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조금 태클이 들어온다 이러면 조금 이제 나도 모르게 좀 욱하는 게 있죠.
네. 맞아, 맞아.
또 일에 대한 프라이드를 또 가지고
<laughs>
음, 그럼, 네.
또 계시니까. 그리고 또 그 일 하시면서 얼마나 다양한 손님들을 만나십니까?
네.
그쵸?
근데 요즘은 좀 그래도 괜찮아요.
예. 아, 그래요?
예, 그전, 그전에는 좀 안 좋았는데
네네네.
네.
요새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그런가
음.
어.
좀 일이 좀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슬슬슬 들어옵니다.
어, 약간
<laughs>
어, 이거 약간의 그 중현 씨의 효과 같기도 하고요.
또 현장에서 좀 경기가 좀
또 우리 또
<laughs>
풀리는 듯한 느낌을 받고 계시군요.
제 생각엔 그래요. 지금 약간 안 좋은데 조금
네.
네, 네.
풀리고 있거든요.
아, 다행이네요.
음.
이러다가 이제 서서히 서서히 이제.
음.
더 좋아질.
자, 탑스타님.
네.
그래도 이렇게 가끔씩 저희 잊을만 하면은 항상 그때 잊지 않게 채팅방에 오셔가지고 인사도 나눠주시고 들어주신다는 걸 워낙 알고 있기 때문에 감사드리고,
네, 항상 듣고 있는데 조금 바빠가지고 조금
아이,
아유,
덜 들을
그럼에도 불구하고
괜찮습니다.
수도 있어요.
항상 오신 걸 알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감사합니다. 네.
네.
또 이제 노래도 이렇게 한 곡 뽑아주러 오셔서 감사드리고, 이제 한번 근데 나오셨잖아요?
아우, 노래는 잘 못하는데 큰일 났다.
그럼 잘하고 가셔야죠.
그러니까 이게 아, 좀 이제 새로운 긴장감을 느끼고 싶어가지고.
<laughs>
네, 좋아요.
아, 좋아요. 좋아요.
<laughs>
좋아요, 좋아요.
음.
그래서 오늘 부르실 곡명은 어떤 곡이에요?
오늘 좀 어려운 노래인데 그냥 노래가 좋아가지고
네.
네.
그 이미, 이미자 선생님의 타인 노래.
타인.
우리 소장님 노래가 엠알이 없어가지고 여기
오.
네.
네네네.
엘피 없어가지고 이거 불러야 돼요.
네. 아유, 탑스타님 버전으로 들으면 더 좋죠.
알겠습니다. 자, 그럼 저희가 반주 드릴게요.
네.
탑스타님.
네, 감사합니다.
잘 불러주세요. 자, 이미자의 타인, 탑스타님 도전합니다.
네. 우리는 타인이었고 지금도 타인이지만 짧았던 한순간에 짓궂은 만남도 있었지. 우연히 시작되었던 그날의 작은 인연이 내 야윈 가슴 속에 너무나 큰 상처로 남아 그렇게도 빨리 끝날 인연이라면 맺지 못할 사랑이었다면 처음부터 우리 서로 만나지도 않았어야 좋았을 것을. 심술궂은 그 인연 하필 우릴 찾아와 왜 자칫 가슴 아프게 하나. 그렇게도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필이면 당신과 나였나. 그렇게도 빨리 끝날 인연이라면 맺지 못할 사랑이었다면 처음부터 우리 서로 만나지도 않았어야 좋았을 것을. 심술궂은 그 인연 하필 우릴 찾아와 왜 자칫 가슴 아프게 하나. 그렇게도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필이면 당신과 나였나.
네, 우리 탑스타님의 타인 잘 들어봤습니다.
베가스 연구원님이 갬동입니다.
음, 아, 감동, 감동.
<laughs> 뭐 엄지척 짝짝짝 박수.
와, 목소리는 이십 대 소녀입니다. 최고예요. 너무 좋아요. 소화하기 힘든 노래인데 잘하십니다. 우리 은경님의 말씀까지.
예, 참 소화하기 어려운 노래를 우리 또 탑스타님이 어쨌든 우리 탑스타님의 색깔로 잘 소화를 해주셨어요.
네.
자,